클래식한 재규어의 젊은 변신이 돋보이는 재규어 XF, 그 안에 2.7리터 디젤 엔진이 달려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요. 그리고 아주 멋지게 달립니다. 재규어의 프리미엄 브랜드적인 특성은 아주 클래식한 향취를 갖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벤츠도, BMW도, 아우디도, 렉서스도 클래식한 멋은 재규어를 못 따라가죠. 그래서 전통주의자 그리고 약간 보수적인 세력들한테 재규어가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의 트렌드가 클래시컬한 그런 느낌이 상당히 대두가 되면서 신세대적이고 또 오피니언 리더들이 재규어를 또 많이 타기 시작했습니다. 재규어 XF는 재규어의 전통적인 특성과 여러가지 미래적인 감성이 미묘하게 복합된 아주 멋진 디자인이 장점이죠. 재규어 XF를 디자인한 디자이너의 평균 연령이 34살, 그들에게 맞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재규어 XF는 외관부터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언뜻 그 애스턴 마틴의 어떤 그 이미지가 약간 떠오릅니다. 애스턴 마틴을 디자인한 이안 칼럼이 재규어 XF도 디자인을 했습니다. 후면의 램프 디자인은 애스턴 마틴이고요. 머플러 디자인은 전세계 세단 중에 가장 멋있게 디자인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일단 아주 그 재규어만의 자신감 넘치는 그리고 상당히 전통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표범의 얼굴이 있는데요. 그렇게 명민해 보이지 않는 표범이지만 아주 전통적으로 보이고요. 그 날렵한 기운이 느껴지죠. 재규어 XF의 모던한 바탕 앞에 이 클래식한 그릴 하나만 붙이는 것으로서 재규어는 전통과 미래와 현대가 적절하게 융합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닛 엔진 후드에 여러 가지 주름이 더해진 것은 어떤 역동성을 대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멋있게 디자인하기 위해서 이런 주름을 넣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상당히 힘 있는 엔진이 들어가 있다는 걸 표현하고 있으면서 전방 추돌 시 사람이 머리를 여기 부딪혔을 때 철판에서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안전상의 이유도 있습니다. 이 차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데이터상으로는 상당히 긴 차입니다. 길이가 5m에서 고작 3cm 빠지는 5m인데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것은 디자인의 힘이죠. 모서리를 아주 둥글게 굴리면서 아주 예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차가 단단해 보입니다.
재규어 XF의 아주 커다란 장점은 실내에서 상당히 많이 드러나는데요. 여러 가지 놀라운 장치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시동 거는 것, 이거는 뭐 다른 차에도 흔하죠. 하지만 재규어 XF에서는 시동을 걸자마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시프트 레버가 밑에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다이얼 방식입니다. 지도를 보거나 아니면은 차 안에 뭘 찾을 때 쓰게 되는 램프에도 손을 갖다 대면 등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도 손을 갖다 대면 바로 열리게 되죠. 시동을 끄거나 히터를 끄면 그 송풍구가 닫힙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거나 에어컨을 키면 송풍구가 다시 열리게 되죠. 그 열리고 닫히는 모습이 상당히 미래적입니다. 실내 공간은 전체적으로 좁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뒷좌석은 그렇게 사장님을 모시고 다닐 정도로 편안한 좌석은 아닙니다. 가족끼리 편안하고 재미있고 흥미롭고 그리고 역동적이고 또 빠르게 드라이빙의 재미를 느끼면서 탈 수 있는 차입니다. 승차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재규어는 전통적으로 아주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재규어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의 도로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아스팔트들이 상당히 오래돼서 파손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굴곡들을 다 흡수해야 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약간 소프트한 그런 서스펜션을 갖고 있습니다. XF는 상당히 그 딱딱한 서스펜션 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차는 다이내믹한 재규어이기 때문이죠. 잘 달려야 되고 빨리 달려야 되기 때문에 다른 재규어에 비해서 아주 딱딱한 서스펜션을 갖고 있습니다. 달리는 것을 보면은 독일 세단의 느낌이 많이 듭니다. 코너링이 아주 좋고요. 작은 차가 아닌데도 정말 소형 핫해치처럼 아주 날렵하게 코너를 돌 수 있습니다. 여기 달려있는 2.7L 디젤 엔진의 장점은 아주 조용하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시승한 어떤 디젤 엔진보다도 조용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다 가솔린 엔진으로 착각을 일으킬 정도입니다. 2.7L 디젤 모델의 가격은 7,290만 원짜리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한 여러 가지 장식이 곁들여 있는 것은 7,990만 원입니다. 가장 고급 모델인 SV8 모델이 있는데 이거는 1억 2,700만 원이나 합니다. 1억 2,700만 원짜리 재규어 XF에는 4.2L 420마력의 아주 고성능 엔진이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재규어 XF에서 가장 가치 있는 모델은 2.7L 디젤 모델입니다. 엔진이 워낙 조용하고 정숙하고 또 재규어 XF의 성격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